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많은 코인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요즘에. 그쵸? 들썩들썩 이런데 가장 바보처럼 일명 비읍시읍 짓을 하고 있는 게 리플입니다. 자, 어려운 리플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리플은 저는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반드시 일 달러를 돌파를 해서 아이피오를 통해 십 달러가 간다에 제 모든 <laughs> 손목과 재산을 걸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리플이요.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음, 리플에 관련돼서 많은 리플을 갖기를 전부 다 저 원하고 있거든요. 리 리플을 원하기 때문에 많은 돈들이 필요해요. 지금. 지금 가격에 많이들 담아 놓으셔야 돼요. 왜? 십 달러까지 진행이 되면요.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는 거거든요. 열다섯 배짜리가 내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상반기에 만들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월 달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자 여러분들께 리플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렸죠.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완벽하게 극대화하기 위해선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얼마의 시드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못해도 일억 정도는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천오백 퍼센트면 열다섯 배니까 십오억이란 자금을 만들 수 있고 이 자금을 통해 집, 차, 여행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것을 대부분 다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백만 원을 가지고 천오백 퍼센트 수익이 났다면 천오백만 원, 집, 물음표, 차, 물음표, 여행 정도 한번 갔다 오면 끝이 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억의 자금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거고요. 최근에 솔라나 좀 좋습니다. 솔라나도 좋고요. 뭐 수이도 좋고요. 니어도 좋고요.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들썩들썩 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처음에 비트가 들썩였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따나 있는 알트코인, 아, 아발란체라든지, 그쵸? 그리고 뭐 도지라든지, 어, 알고라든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뭐 그 다음에 세이라든지, 그쵸? 이런 니어 프로토콜, 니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계속 들썩들썩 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은요? 그 다음 계속해서 여기서 머물 수 있을까요? 왜? 올라갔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다음 거를 찾는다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저는 그 다음이 엑스알피 도지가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것을 우리는 뭐 미리 준비하자는 겁니다. 어떻게? 얘네들의 매매를 통해서 얘네들의 매매를 통해서 진행을 해보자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공장장 영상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우선 공장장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첫 번째 이벤트 엑스알피 백 개씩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지금 배당 시즌입니다. 그러면 엑스알피 우리도 airdrop 좀 진행해야겠죠? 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 물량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airdrop 무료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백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airdrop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쓱 보면은 솔직히 답답합니다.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그쵸? 그래서 솔직히 전 리플은 더 이상 볼 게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딱 한 가지 내용만 보시면 됩니다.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의 마무리인데 그 전에 리플 자체는요. 비트코인, 자 앞에 G를 붙여야겠죠? 그레이스케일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일월 십날 승인을 임박해 있는 비트코인 자체의 승인, 이것으로 인해 시장 자체가 상승을 하면서 덩달아 일단은 상승을 통해 일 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멈출 거냐 이거죠. 추가적으로 십 달러까지 무조건 가줘야 되거든요. 그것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 브래딘 갈링하우스의 아이피오가 진행이 돼야 되고요. 이것은 내년 오월에 마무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그 이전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마무리의 형태는 합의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스토리가 이러한 전략으로 엑스알피는 십 달러가 갈 거고요. 그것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전략을 정말 잘 짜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 전략을 짜는 데 있어서 공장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매매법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큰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자, 저희가 매매를 해서 실제 수익을 냈던 종목을 가지고 뭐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겠죠. 그쵸? 그래서 뭐 지표 세팅부터 먼저 좀 간단하게 좀 해보겠습니다. 이 세팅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자, 알에스아이라고 쳐서요. 상대적 강도지수 세팅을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하단에 있는 이런 모양새가 나올 겁니다. 이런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 더블 클릭하고요. 기본적인 세팅을 조금 합니다. 이렇게 쭉쭉쭉 모습 보이고, 그렇죠? 자, 이 세팅하는 방법들은 뭐 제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뭐 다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세팅이 됐다면 그 다음에는 전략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전략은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파랑색 삼십 선으로 되는 거고요. 빨강색은 칠십입니다. 이 삼십과 칠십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이, 이 지표 자체가 그렇습니다. 특징이요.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 삼십 선 하단선에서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장 낮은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최저점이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칠십 선 위에는 상단선이기 때문에 최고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저점에 여기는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최고점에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 전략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두시고요. 바로 이 자리가 나오는 거죠. 자, 바로 매수 자리가 정확하게 타점이 나온 겁니다. 자, 저점 기준 제가 니어 프로토콜 이천삼백삼십오 원 부근에 매수를 했고요. 이후에 첫 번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두 번째 매도 타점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참고로 세 번째 매도 타점까지 저는 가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유는 뭐 천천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셨고 이 자리에서 매도 오 일 정도 시간이 걸렸고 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고요. 이십팔 일 에스엠에이 이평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그대로 가져가는 겁니다. 삼십육 점 삼이 퍼센트까지 진행이 되는 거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들고 갔네요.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요. 자, 여기서부터 마지막 이 자리까지 마무리를 했네요. 이 자리까지 사십구 퍼센트 십이 일 정도 걸려서 완벽하게 마무리 진행을 좀 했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리고 나서 매도를 전략을 하고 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십팔 일 이평선 하단선으로 갑자기 무너져 내리죠. 예. 정확하게 본 겁니다. 왜?
지금 보시다시피 이 경고등 자체가 우하향되는 이 밑에 모양으로 좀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이것에 대한 힘의 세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도 전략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즉 수익 전략을 사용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청산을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또다시 매수 타점이 그냥 나오잖아요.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십칠 시 그래서 이 자리 저점 기준 이천팔백십 원 부근에 매수를 했고요. 이번에는 강한 매도 매수 타점이 나온 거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매도 타점 여기 나올 거죠. 삼십구 퍼센트 이틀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자, 두 번째 매도 타점 그대로 진행합니다. 패턴 살아있고요. 이십팔 일 이평선 살아있습니다. 구십 퍼센트까지 그대로 진행 끌고 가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마무리, 자, 여기 부분까지 바로 백십칠 퍼센트까지 팔 일 걸려서 마무리가 지어졌다는 거죠. 천만 원 기준 했을 때 이천이백만 원 가까이 수익이 냈고요. 여기도 보이세요. 경고등이 여기까지 피치를 올렸죠. 근데 급격하게 내려간다는 것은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준비를 하라는 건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평선의 갭이 굉장히 많이 띄어져 있거든요. 이건 조금 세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해서 저랑 함께 나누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세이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어, 최근에 이제 뭐 어제 날짜로 지금 바로 정리를 했고요. 밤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아주 강력하게 지금 자리가 굉장히 선명하게 나와요. 이런 종목들은 보면. 그쵸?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점 기준 해가지고 제가 삼백이십일 원 부근에 매수가 들어갔고요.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력하게 매도 시점이 나오지 않습니까? 쭉 미끄러내요. 그쵸? <laughs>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일 차 매도 시점 강하게 나와가지고 매도 시점 육십이 퍼센트 가져갔고요. 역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에스엠에이 자체가 보시면 Simple Moving Average 자체가 지금 이십팔 이평선 밑으로 내려가 버렸죠. 이것은 뭐죠? 매도 전략을 사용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매도 전략을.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조금 더 가봤어요. 왜냐하면 세이 자체가 과거에도 보시면 최근에 보세요. 급등 한번 나오고 강하게 눌러주고요. 다시 급등하는 이런 여러 가지 그 본인만의 패턴이 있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급등하고 바로 강하게 눌러줬죠. 그리고 나서 이런 형태로 다시 한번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물론 살짝 무너졌지만, 여기는 살짝 무너졌지만, 그래서 여기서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좀 정리를 했고요. 추가 남은 오십 퍼센트를 그냥 들고 가봤습니다. 역시 똑같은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패턴 분석이 중요한 거고요. 그 패턴 분석은 죄송하지만 종목별로 다 다릅니다. 종목별로 똑같지가 않아요. 뭐 물론 뭐 이런 뭐 descending triangle이라든지 ascending triangle이라든지 뭐 정해진 거, 뭐 head and shoulder라든지 역 head and shoulder 이런 어 고정화된 이런 패턴들은 뭐 제외하고 이런 개별적인 패턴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실제 매매할 때 더 중요하거든요. 얘네들보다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서 이야기 드렸지, 고점 찍고 확 눌러버리고 다시 고점을 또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모양새를 계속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들고 가봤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고점 찍고 다시 그대로 고점 상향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뭐 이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마무리를 좀 해야겠죠. 왜냐면 예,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백이십칠 퍼센트, 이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뭐 크게 불만이 없다. 자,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랑 함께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 뭐 투자금이 백만 원이건 이백만 원이건 중요하지 않다. 삼 개월이면 일억을 무조건 만들어둘 수 있다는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나는 진짜 못 참겠다. 뭔가 진짜 제대로 된 걸 좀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장장 구독자 이벤트 두 번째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매매법 방금 보여드렸고요. 그것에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다른 채널을 들어오신 분들은요, 적게는 이삼백에서 많게는 천만 원 이상씩 이 매매법 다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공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세팅하는 기본적인 방법, 두 번째 앞서 얘기했던 패턴 분석하는 이런 전략하는 전략적인 부분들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 가장 저점에 남아있는 히든 종목까지 다 오픈을 해서 보여드리니까요. 반드시 큰 수익을 내시고요. 여러분들 인생 바꾸실 욕심나시는 분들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매매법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구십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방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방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계속해서 신규 코인 매수 신호 타점 나오는 것들 그냥 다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뭐 미나도 최근에 굉장히 큰 수익을 많이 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팩트 체크로 그냥 동영상 다 찍어놨습니다. 이렇게 수익도 계속 나는 이 방 무료로 다 초대해서 타점 다 잡게끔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